수완중학교 3학년 안녕. 오늘은 운동과 에너지 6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탐구 활동을 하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 중에서 자유낙하 운동이라는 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었어. 자, 오늘은 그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름에다가 오늘 배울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쓰십시오. 자유낙하 운동. 썼지? 자, 그러면 자유낙하 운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자, 낙하한다는 건 어떻게 움직인다는 것이지, 물체가? 그렇지. 위에서 아래로 뚝 떨어진다는 것이지. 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다. 그럼 자유롭게 떨어진다는 것은 다른 것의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 전혀 받지 않고 자기 스스로 그냥 뚝 떨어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는 말 그대로 자유롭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아래로 떨어진다. 자, 근데 물체가 위에서 아래로 자유롭게 떨어지는데 이게 뭔 말이냐? 물체가 떨어질 때 그러면 자유롭게 떨어지지 뭐 다르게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뭐냐면 제일 첫 번째, 선생님 손에 있는 지금 이거 보일까? 자, 이게 뚜껑인데 뭐지? 이거 분필 뚜껑인데 얘를 내가 떨어뜨릴 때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요. 아래로 던져서 떨어뜨릴 수도 있고, 얘를 위로 이렇게 던져가지고 떨어지게 할 수도 있어. 근데 자유낙하 운동이라는 것은 뭐냐면 얘가 처음에 떨어질 때 가만히 있다가 정지 상태에서 뚝 떨어지는 거야. 정지 상태에 있다가 놓으면 얘는 아래로만 떨어지겠지. 자, 정지 상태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중력이라는 거 말고, 자, 얘가 아래로 떨어지는 거 뭐 당연히 알고 있잖아, 너네도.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 두 글자 누구? 중력. 이 중력 때문에 아래로 떨어진다는 것은 알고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얘가 중력만 받으면서 아래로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을 우리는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이렇게 보자. 학습지 중에서도 학습지 이쪽 왼쪽에 보면 여기 아래 곰이 이렇게 누워서 사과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지. 자, 언덕 위에 사과나무가 있어. 자, 이 사과가 나무에 매달려 있다가 떨어진다. 점점 점점. 이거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을 했대. 자, 얘를 일정한 시간 간격이야. 일정한 시간 간격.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가장 쉽게 우리가 1초마다 촬영을 했다고 해보자. 1초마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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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촬영을 했어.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는 걸 알았어. 그럼 자, 제일 처음에 매달려 있었어, 사과가. 이때는 정지해 있었겠지. 그러다가 얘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자, 제일 처음 1초 동안은 이만큼 이동했네.
그 다음 또 1초 동안은 이만큼 이동했고 그 다음 1초 동안은 이만큼 이동했어. 얘 보니까 점점 1초 동안 증가한 거리가 어때? 늘어나. 1초 동안 이동한 거리. 이거를 뭐라 불렀지? 속력이라고 불렀어. 아, 떨어지는 사과는 속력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된다? 빨라진다. 이 앞 시간에 우리가 탐구활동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공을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하고 툭 놓으면 점점 점점 이렇게 속도가 빨라지는 운동 하나 했었지. 그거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아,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면 아래로 떨어지면서 누구의 힘을 받아? 중력의 힘을 받아서 속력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된다? 빨라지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것이야. 한번 옆에다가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을 했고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 어떻게 나왔어? 중력을 받았고요. 중력을 받아 속력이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속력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과나무에다가 사과에다가 우리가 중력을 한번 표시해 볼까? 중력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떨어진다는 거 기억하지? 1학년 때 우리 같이 했었어. 지구 중심 방향으로 떨어지는데 지표면의 수직으로 떨어진다고 그랬거든. 그럼 자, 이 사과는 아래로 이렇게 떨어져. 선생님이 이렇게 화살표로 중력 표시를 했어. 자, 여기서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두 번째 사과에다가 중력을 표시하려고 그래. 자, 요 화살표보다 길게 해야 돼? 짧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결정했어? 똑같이 해야 됩니다. 왜냐? 여기에 작용하는 중력은 일정하게 똑같거든. 그래서 자, 이렇게 중력이 작용하고 있다. 여기까지. 이거는 뭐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들, 중력이 아래로 작용하고 있고 떨어지면서 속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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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진다는 거는 알고 있을 것이야. 그래서 언젠가 한번 선생님이 1학년 때 너희한테 설명을 했었던 것 같아. 뭘 했냐면 15층에서 요만한 물풍선 하나를 떨어뜨리면, 요만한 물풍선 너희들한테 장난치면서 물장난하면서 던지면 뭐 아프냐? 뭐 터지면서 뭐 조금 아프긴 하겠지. 하지만 이걸 15층에서 떨어뜨리면 자동차 앞유리가 깨질 만큼, 사람의 머리 위에 떨어지면 두개골이 깨질 만큼 굉장한 힘을 가진다고. 속력이 증가하게 돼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위에서 떨어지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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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이게 이제 가장 뭐 기본적인 내용이고, 이러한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자. 알겠지?
자, 사과나무가 아까 사과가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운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정리를 우리가 한번 해보자. 제일 먼저 자유낙하 운동을 정의해보자라고 했습니다. 자유낙하 운동이라는 것은 자, 써보자. 물체가 어떤 힘을 받아? 어떤 힘? 그렇지. 중력이지. 중력. 펜 색깔 바꿔야 돼. 자, 물체가 중력만 받으면서 어디로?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야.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미 써놨는데 자유낙하 운동하는 물체의 시간에 따른 속력 그래프야. 아까 사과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잖아. 그 사과가 떨어지는 모습을 과학자들이 촬영을 해가지고 아, 제가 몇 초에는 속도가 얼마고 몇 초에는 속도가 얼마고 이걸 전부 다 계산을 해가지고요. 그래프를 미리 그려놨대. 자, 그래프를 미리 그려놓고 이번에 이거는 이제 지금쯤이면 너네가 굉장히 잘 할 거라고 믿어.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그냥 학습지에다가 아예 정리를 해놔버렸어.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조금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과학자들이 미리 이렇게 해놨다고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있잖아. 1초일 때는 속력이 9.8이었대. 2초일 때 19.6, 3초일 때는 이런 식으로 돼. 그래서 각각 점을 찍어서 선을 그어봤더니 쭉 직선이네. 기울기가 일정하지. 기울기가 일정해. 그러면서 이제 자세히 한번 봤더니 봐봐. 처음에 0초에서는 사과가 멈춰 있는 상태였거든. 그러다가 0에서 1초 증가하는 동안 속력이 얼마 증가했어? 9.8 증가했지. 그럼 1초에서 2초 동안 1초에서 2초가 될 때를 보니까 1초에서 2초 몇 초 증가했어? 1초 증가했잖아. 이때도 보니까 얼마가 증가했어? 19.6에서 9.8 빼면 얼마? 9.8이 되겠지. 2초에서 3초를 보니까 2초에서 3초 사이를 보니까 1초 동안 또 얼마가 증가하니? 9.8이 증가해. 3초에서 4초 사이도 계산을 해보면 1초 증가하는 동안 1초가 증가하면 얼마? 속력은 9.8이 증가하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니까 1초마다 9.8, 아이고, 9.8, 9.8, 9.8, 9.8씩이 증가하네. 그치? 어? 1초마다 속력이 얼마씩 증가해? 9.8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볼게. 속력이, 이 그래프를 보니까 속력이 매초, 매초라는 것은 무슨 말이야? 1초마다야. 1초마다 얼마큼씩? 9.8m per sec씩 어떤다? 증가한다. 아, 1초가 지나면 9.8, 2초가 지나면은 뭐 19.6, 3초면은 29.4, 아, 이런 식으로 속도가 점점 점점 변하네. 선생님, 그럼 이 그래프는요, 누구 거의 그래프예요? 이거 야구공 거예요? 아니면 사과예요? 아니면은 뭐 깃털이에요? 조금 이따 이 수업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 다시 또 영상 하나를 더 올릴 건데 거기에 보면 알겠지만 이거는 모든 물체야. 모든 물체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인대. 선생님, 그럼요. 사과가 여기에 있다가 자유낙하를 뚝 해. 그러면 얘도 1초 후에는 9.6이고 그 다음에 뭐 2초 후에는 19.6이고 그러니까 9.8, 19.6 이런 식이에요? 야구공도요? 골프공도요? 모든 물체는 떨어지잖아? 그러면 속도가 1초마다 이만큼씩 증가해. 선생님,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보면 그러지 않은 것 같은데요. 왜 그러는지 대해서도 조금 이따 배우도록 할게. 아무튼 자유낙하하는 모든 물체는 시간이 1초 증가할 때마다 9.8씩이 모두 다 증가를 합니다. 증가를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9.8이라는 숫자 있잖아. 이거 되게 의미 있는 숫자겠지? 9.8씩 증가를 하니까. 그래서 이 9.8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자, 잘 기억해둬야 돼. 이 단어 이제부터는 이 9.8이라는 이 숫자는 앞으로는 계속 굉장히 중요하게 나올 거야. 알겠지? 9.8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중력이 힘을 줬지. 그래가지고 속도가 올라갔지. 속도가 올라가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지? 가속. 가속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중력 때문에 가속이 되는 중력 가속도 상수라고 불러. 이 9.8이라는 숫자를. 중력이 가속시키는 숫자야. 상수라는 것이 무슨 뜻이지? 변하지 않는 값이야. 그치? 수학에서도 배웠지? 상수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값을 상수라고 부르는데 중력 가속도 상수라고 부른다는 거. 중력이 속도를 증가시키는 숫자. 9.8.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9.8이다. 여기까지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렇다면은 왜 증가할까? 왜? 이유가 뭐야? 이유. 왜 속도가 계속해서 증가해? 앞 시간에 얘기를 했었거든. 뭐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냐면 어떤 물체가 운동을 할 때, 저저번 시간인가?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 같아. 내가 앞으로 가고 있어. 내가 앞으로 가는데 바람이 뒤에서 나를 밀어줘. 그럼 나의 속도는 빨라진다고 그랬지. 즉, 운동하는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면 속도가 빨라진댔지. 잘 생각해봐봐. 이 물체는 손에서 놓으면 아래로 떨어지지. 아, 이 방향으로 운동하지. 근데 중력이 요 방향으로 잡아당기고 있잖아. 그래서 이 방향으로 떨어져 운동하는 방향과 힘이 작용하는 방향이 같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물체를 뭘로 해볼까? 이거? 물체를 위로 던지잖아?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보면 내가 물체를 위로 던지잖아? 그러면은 올라가다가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얘가 올라가다가 멈췄다가 다시 떨어져. 왜냐하면 얘가 분명히 내가 위로 던졌지. 운동하는 방향은 위였어. 근데 중력이 자꾸자꾸 아래로 떨어뜨려. 그러니까 속도가 올라가는, 얘가 던져졌을 때 속도가 자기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 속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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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거야. 왜? 지구가 반대 방향으로 끌어당기고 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이해돼야 되는데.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유, 속력이 매초 9.8m/s씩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써보자. 물체의 무슨 방향? 운동 방향과 물체의 운동 방향과 어떤 방향으로? 그렇지, 같은 방향으로. 여기까지 보이려나? 지금? 자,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무엇이 작용해? 힘이 작용해. 근데 그 힘의 이름이 무엇이다? 그렇지, 중력이다. 그래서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무엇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거 그거 하기 좋을 것 같지 않냐? 이런 그 그래프 놔두고서 자, 이렇게 이렇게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너희가 쓰기 되게 좋지. 뭔지 알겠지? 자, 꼭 기억해둬야 돼. 외워. 알았지? 이 문장 그대로 외워. 그대로 외우세요. 알았지? 자, 그러면 자, 너희 학습지에는 잘 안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여기에 이렇게 해서 한 개를 더 해놨어. 요렇게 한 개를 더 놨거든. 자, 이렇게 너네도 지금 빨리 그려봐. 자대고 이렇게 한 가지 선생님이 얘기를 더 할 거니까. 자, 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아래쪽에다 뭐라고 하냐면, 자, 그러면 우리가 힘이 작용을 하면 뭐, 그러니까 중력이 작용을 하게 되면 속력이 빨라진다고 했었거든. 그럼 저 중력이 도대체 얼마냐? 중력을 그럼 어떻게 구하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 건데, 여기에다 씁시다. 뭐라고 하냐면, 자, 질량이 1kg인 물체. 질량이 1kg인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질량이 1kg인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이 얼마냐? 몇이냐면 9.8 뉴턴. 뉴턴이라는 거 기억나지? 뭐였어, 뉴턴이? 요거 운동의 단위, 힘의 단위였지, 힘의 단위. 기억해도 힘의 단위는 뉴턴이었어. 자, 뉴턴이었습니다. 자, 힘의 단위이고 읽을 때는 뉴턴이라고 읽는다고 그랬어. 그래서 9.8 뉴턴이래. 아, 중력은 9.8 곱하기 아까 뭐 9.8 뉴턴 1kg일 때. 그러면 2kg이면 중력이 얼마일까? 1kg일 때 9.8, 2kg이면 19.6, 3kg이면 계산해봐. 아무튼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중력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데 쭉 치우고, 자, 여기에다가 중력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냐? 9.8 곱하기 질량이라고 합니다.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이지? 킬로그램이야. 그래서 9.8 곱하기 질량인데 얘 실은 9.8이라고 하는데 고등학교에 가면 조금 더 자세히 배우거든. 그냥 단위는 선생님이 여기서는 무시할게. 왜 그렇게 되는지 이론적인 것에 대해서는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배우게 될 것이고, 여기서는 아, 중력을 구하려면 9.8에다가 질량을 곱하면 되겠다. 그리고 대신에 단위는 무엇이 된다? 단위는 뉴턴을 쓰게 된다. 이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우리가 이제 뒤에 가면은 일의 양과 뭐 에너지를 배우게 될 건데 그 일과 에너지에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게 나올 거거든. 그래서 중력은 힘이잖아. 중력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은 9.8 곱하기 질량이다. 어? 9.8. 아까 여기서도 9.8 나왔었잖아. 얘가 분명히 뭔가 연관이 있을 거야 라는 거는 눈치챘지. 영향이 있지만 뭐 어떤 식으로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기선 다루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아, 이렇게 하는가 보구나 라는 정도만 너희가 알아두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하고요. 요 이제 밑에 문제 하나 있지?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6분의 1이다. 달의 중력은 지구의 6분의 1이다. 그러면 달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속력 변화는 지구에서의 속력 변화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 중력이 끌어당기니까 그 중력 때문에 9.82라는 것이 나왔지. 근데 중력이 6분의 1로 바뀌었어. 그러면 그렇지. 달에서의 속력 변화도 반드시, 그러니까 얼마로? 6분의 1로 줄어들게 되겠지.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쓰냐면, 자, 잘 받아 적어. 달에서 자유낙하 운동하는 물체의 속력 변화는 지구에서의 몇 분의 몇이다? 6분의 1이다. 알겠지? 여기까지 정리 전부 다 하고요. 자, 잠깐 한 몇 분 쉬었다가 두 번째 영상 넘어가도록 합시다. 정리 깨끗하게 깔끔히 잘 해두도록 하자.